대한민국의 대한 국민은 이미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됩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서울, 경기, 인천, 강원, 제주의 시도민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이재명입니다. 77년 전 아름다운 바람의 섬 제주에서 제주도민 10분의 1이 희생되는 참혹한 비극이 있었습니다. 4.3의 비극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많은 제주도민들이 같은 날 제사를 지내고 국가폭력 피해자들의 고통은 아직도 계속 중입니다. 이미 지난 과거의 일이다 말하기도 하지만 불과 몇 달 전 12.3 불법계엄으로 4.3 비극이 다시 되풀이 될 뻔했지 않습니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진 국가가 국민이 맡긴 권력으로 국민에게 총칼을 겨누는 일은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중범죄입니다. 국가폭력 범죄자는 그가 살아있는 한 언제든지 처벌받을 수 있도록 형사 공소시효를 없애고 상속재산 범위 내라면 그 후손들까지 책임지게 손해배상 민사시효까지 없애야 됩니다.
늦더라도 진상을 반드시 규명하고 상응하는 책임을 반드시 물어서 누구라도 국가폭력 범죄는 꿈도 꿀 수 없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12.3 군사 쿠데타로 대한민국은 다시 끔찍한 군정 독재 국가로 전락할 뻔했습니다. 그러나 1억 개의 눈과 귀, 5천만의 귀를 입을 가진 집단 지성체인 우리 국민들은 내란 세력의 총칼에 맞서서 대한민국의 민주공화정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주권자들이 수많은 밝은 빛으로 전국 곳곳을 가득 채워서 불의한 어둠의 권력을 마침내 권좌에서 끌어내렸습니다. 위대한 국민들이 세계 역사에 없는 무혈의 아름다운 평화혁명을 수행 중입니다. 대한민국과 이 땅의 민주주의는 제주의 4.3 희생자들에게, 광주 5.18 영령들에게, 그리고 오늘의 국민들에게 갚기 어려운 큰 빚을 졌습니다. 하루빨리 내란을 종식하고 민생경제를 되살리는 일이 바로 위대한 국민들께 보답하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먹고 사는 일이 중요합니다. 국민이 행복하게 잘 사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경제가 살아야 민생이 살고 사람도 살지 않겠습니까? 분단 국가인 대한민국 경제는 안보와 평화에 좌우됩니다. 평화가 경제입니다. 강대강 대치에 의한 남북 간 대결 격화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만 가중시킬 뿐입니다.